Going down south, I'm gonna have myself a time.
Friendly faces everywhere, humble folks without temptation.
Going down south, I'm gonna leave my woes behind.
Everybody day or night, people shouting howdy.
Come on down south, I can meet some friends of mine.
시발. 문이 잠겨있잖아. 어떻게 들어가지?
저기 세단이 있다. 저걸 타고 문을 박살내자.
병신아 저딴 세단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 적어도 SUV는 돼야지. 아니지. 일단 타봐야겠다.
어라? 막포파 씨발놈들 용케도 찾아왔군. 여자나 까먹고 다니는 변태들이 크크크. 크크 그나저나 김호수가 안 보이네. 시발 그 새끼한테 여친 강연이하고 섹스나 하라고 전해라 크크크.
오키 지금 당장 전화하지. 비실이 고객님.
여보세요. 오인해찬 무성애되냐?
지금 막보파 새로운 멤버에 뽑히지 못한 비실이가 새로운 멤버로 뽑힌 정구민을 납치한 곳에 있어.
뭐야? 비실이구 씨발놈이 정구민을 납치했다고?
그렇다니까. 그리고 아까 주비실이 새끼가 너보고 네 여친 강연이하고 섹스나 하라던데?
그 우주에다 버려도 시원치 않을 쓰레기한테 지금 달려오고 있다고 전해라.
크크크 비실이 씨발놈아 지금 위대하신 호수 형아가 쳐들어오신단다. 님은 이제 뒤질랜드 갈 준비나 하삼. 크크크크크크.
이리하여 비실이는 감방에 갇히고 정구민은 구출되고 호수는 윤희찬한테 상을 주었다. 그 상은 바로 담배 10박스.
휴, 하마터면 나도 비실이처럼 잡혀갈 뻔했군. 이제 막포파는 나 정구민님이 이끈다. 그 하하하하. 아이고 정구민님, 헛도 그러시겠네요.